이 시간에 함께 나누기 원하는 말씀은요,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나는 무엇 무엇이다 라고 이야기하신 7가지 내용 가운데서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하신 말씀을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요한복음 읽어보시면 예수님께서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두 군데서 하셨습니다. 한 번은 8장 12절의 말씀이고요. 또 한 번은 9장 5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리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이야기하시는 데에는 그 앞뒤 정황과 또 그 말씀을 하시게 된 배경을 살펴보게 되면 우리가 그 의미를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에서 예수님께서 나는 세상의 빛이다라고 이야기하시기 전에 일어난 사건을 보시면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혀온 여인을 데려다 놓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고발하기 위해서 이 여자를 모세의 율법에 비추어 어떻게 판결하는가 보고 있을 때에 주님께서 땅 위에 글씨를 쓰시고 너희 중에 죄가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신 그 이야기가 생각나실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 앞에서 감히 그 여인을 돌로 치는 사람은 하나도 없었고 또 나이 든 사람으로부터 젊은 사람에 이르기까지 돌을 내려놓고 그 자리를 떠나갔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그러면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여인을 예수님 앞에 데려다 놓은 것, 그리고 그 여인을 정죄하면서 돌로 치려고 하던 사람들이 예수님에게서부터 멀어져 간 것과 세상의 빛이 되시는 예수님과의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빛이라고 하는 것은 어둠에 속한 일을 드러나게 돼 있고 또 죄가 어둠에 속한 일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되면 예수님께서 세상의 빛으로서 비추게 될 때에 우리들 마음속에 있는 죄가 드러나게 되고 생각나게 되면서 주님의 빛이 비추어지게 되면 회개할 마음이 생겨나서 어둠을 벗어나 빛으로 들어가게 된다라고 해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여인이 죄인으로서 죄의 현장에서 잡혀왔습니다. 명백하게 모든 사람이 볼지라도 이 사람에게 어둠에 속한 삶이 있었던 것은 분명하겠죠. 그런데 어둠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은 이 여인뿐만이 아니고 사실은 드러나지 않았고 발각되지 않았지만 돌을 들고 이 여자를 치려고 했던 사람들의 그 삶 가운데도 어둠에 속한 일들이 다 있었던 것은 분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너희 중에 죄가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라고 했을 때 감히 돌로 치지 못하고 주님에게서부터 멀어져 갔다는 것은 예수님의 빛이 비추게 되니까 죄악의 권세가 힘을 쓰지 못하고 자신들의 마음속에 은밀한 죄악들이 생각났기 때문에 회개하면서 물러간 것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이와 같이 세상의 빛이 되십니다. 빛이 되시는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조명해 주실 때에 우리도 마음속에 허물과 죄악과 어둠에 속한 일들을 이제는 벗어버리고 로마서에 나오는 말씀처럼 빛의 갑옷을 입으실 수 있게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뉴스를 보았는데요. 한국의 어떤 소방관께서 그 방화복을 입고 화재 현장에 들어가서 그 일반 시민을 구조해냈다는 기사를 듣고 굉장히 존경하는 마음이 생겨났습니다. 한국에 있는 소방관들이 입는 그 방화복은 500도의 열기를 견딜 수 있는 방화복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화재 현장의 불길의 온도는 800도 이상이 되었는데 맨몸으로 있는 그 일반 시민을 구조하기 위해서 소방관의 그 소방복이 다 탈 지경으로 자기의 몸으로서 불길을 막아냈다는 것을 보면서 어떤 옷을 입느냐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죄에 속한 일은 벗고 빛의 갑옷을 입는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게 하시는 권세를 입은 크리스찬들이 그 죄악의 불길도 또 사망으로 인도할 수밖에 없는 그 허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는 주님의 공로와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라고 기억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빛의 갑옷을 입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나는 세상의 빛이다라고 하신 이야기는 요한복음 9장 5절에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이 9장 5절의 그 전후 사건을 보시면 실로암 연못가에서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시는 그 사건의 한 복판에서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라고 하는 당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소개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만일에 앞을 볼 수 없는 소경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밤에도 깜깜하고 낮에도 깜깜할 것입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자체가 불안하고 염려되기 때문에 낮에도 마음껏 걸어다니면서 어떤 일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삶의 고통과 괴로움이 클 것인데, 이 실로암 연못가의 맹인이 예수님의 고쳐주심을 따라서 빛을 보게 되었을 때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바로 그 사건의 한 복판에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해 주시기를 내가 바로 세상의 빛이다라고 말씀해 주심으로써 맹인이 눈을 보게 되는 것보다 더 크고 놀라운 영안이 떠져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빛을 비추어 주심을 알게 하시는 메시지라고 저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영안이 맹인이 되지 말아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주님의 조명해 주시는 빛을 따라서 살게 되면 마태복음 5장에서 그렇게 나와 있죠. 우리도 세상의 빛이라고 주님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니 너희의 빛을 착한 행실을 사람들에게 행함으로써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말씀하셨는데요. 저와 여러분이 빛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경험하고 동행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세상 가운데 빛의 사명을 잘 감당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눌 말씀을 가장 잘 설명해주는 찬송가가 있어서 잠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너무나 잘 아시는 찬송인데요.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여러분 잘 아시는 찬양이시죠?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주님이 나의 빛이 되시고 길이 되시기 때문에 길을 잃어버릴 염려가 없을 뿐만 아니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의 영광을 찬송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빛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는 모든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